그냥 음악을 들으시면 안 되나? <laughs> 아니, 전혀 아닙니다. 비공개예요. <laughs> 네. 피아노를 치고 또 공연을 혼자 리사이틀을 하고 이렇게 하는 거는 완전히 혼자 하는 일이어서 외로울 때도 있겠지만 자유로워요, 되게. 근데 음악제를 만드는 일은 엄청 많은 분들이랑 같이 하는 일이니까 뭐 거기서 오는 힘든 것도 물론 <laughs> 있지만 보람도 훨씬 더 크다고 해야 될까? 그런 것 같아요. 둘 다 솔직히 <laughs> 힘든데 <laughs> 그렇지만 저는 경험이 뭐 어렸을 때부터 혼자 피아노를 쳤으니까 아무래도 피아노를 치는 일이 더 쉽겠다고 생각을 하지만 근데 피아노 치는 것만큼 힘든 거 없는 것 같아요. <laughs> 책? 저는 글쎄 모르겠어. 클래식 음악을 이렇게 배우고 싶어 하시고 공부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. 저는 굳이 그래야 되나 싶어요, 솔직히. 그냥 음악을 들으시면 안 되나? <laughs> 오히려 라디오 같은 거를, 클래식 FM 같은 거를 들으시면 어떨까 생각해요. 이 편 안 나옵니다. <laughs> 저 자이언티 팬이에요. 다 좋아해요. <laughs> 한국은 원래 이제 일을 하러 오는데 이번에는 더 많은 일을 했어요. <laughs> 유튜브 채널이요? 3, 4월에 코로나 때문에 집에 있었어야 될 때는 어떤 셰프님 채널을 열심히 봤고요. 이태리에서 김밀란 <laughs> 선생님의 유튜브를 많이 봤고요. 또 제 남동생이 며칠 전에 유튜브 시작해갖고 <laughs> 걔 거 봤어요. 비공개예요. <laughs> 네. 일 빼고요. 솔직히 요새는 아예 그런 게 없었고요. 그냥 코로나가 언제 끝날까 궁금하고 <laughs> 또 코로나 시대 다음은 무엇인가 이렇게 그런 게 궁금하죠. 누구나 다 똑같겠죠? 네. 아, 없는 것 같아요. <laughs> 아니, 전혀 아닙니다. 꼭 갖고 다니는 거요? 립밤 하고 제 지갑도 꽤 예쁜데 <laughs> 말고 펜이요. 네, 펜이요. 아니요, 일절 아니고 <laughs> 그냥 네, 쓰는 걸 좋아해서. 네. 사실 저도 하노버 잘 모르는데 <laughs> 그냥 거기 별건 진짜 없고요. 조용한데 또 막 너무 이렇게 썰렁하진 않을 정도로 딱 조용해서 이렇게 길거리 다니시면은 되게 여유롭다는 느낌 받으실 것 같아요.
고맙습니다. 네, 있죠. 있고 사실은 이제 저도 코로나 때문에 없어진 프로젝트들도 많고 연기된 프로젝트들도 많고 그런데 모차르트 협주곡 전곡 녹음도 그 중에 하나였어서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는 연기될 것 같은데 언젠가는 무조건 할 생각입니다. 베토벤으로만요? 언젠가는 꼭 하고 싶죠. 왜냐면 베토벤은 너무 제가 좋아하는 작곡가기도 하고 저는 사실 베토벤이 지금까지 그렇게 막 맨날 연주해서 하지 않은 이유가 나이가 들어서 해도 그 나름대로 되게 좋을 것 같아서 일부러 안 한 것도 있어서 언젠가는 네, 하고 싶습니다. 두 개가 있는데 피아니스트라는 사람은 영화로 쳤을 때는 배우도 됐다가 감독도 됐다가 뭐 스태프도 됐다가 이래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슈만은 제가 봤을 때 그 중에서 배우로서의 성향이 제일 강하다고 생각해요. 그래서 완전히 극속으로 몰입하는 그런 느낌 필요하다고 생각하고 또 하나는 확확 바뀌는 게 좀 중요해요. 그래서 정말 막 완전히 극단으로 갔다가 극단으로 가는 게 저랑은 성향적으로 좀 잘 맞아요. 라흐마니노프요. 지금 저 여름에 되게 뭐 스페인 음악도 어울리는 것 같고 스페인 피아노 음악들, 겨울에는 글쎄 약간 그리그 lyric piece 이런 것들? 약간 너무 단순한가? 이렇게 <laughs> 여름에 더운 나라 음악, 겨울에 추운 나라 음악. 극단으로 갔다 극단으로 가는 게 저랑 잘 맞아요. 아, 근력이 너무 없으면 곤란하긴 해요. 요새는 못했지만은 네, 해야지 돼요. 정말 기본 근력. 또 너무 많이 하면은 오히려 또 텐션 많이 가니까. 감사합니다. 네, 곡에 되게 맞추는 편이에요. 곡이랑 그날 분위기랑 홀도 물론 당연히 조금 생각하는 편이고. 네. 아, 그거는 사실 1악장은 제가 만들다 실패해가지고 <laughs> 다른 제가 엄청 좋아하는 레코딩에서 그냥 제가 따왔어요. 뭐 저희 피아노 선생님들도 한 분 한 분 제가 한 분이라도 빠졌으면은 절대 지금과 같은 모습으로는 제가 피아니스트로 되지 않았을 것 같고, 그래서 정말 한 분 한 분이 다 너무 소중했고 적기에 만났고 모든 사람이 스승님 사실 뭐, 네, 그죠. <laughs> 지금 마리발 선생님이 저의 마지막 선생님이니까 피아노 선생님으로, 그리고 이제 제가 학교를 졸업하고 나서도 너무 친한 친구처럼 그냥 지내고 있어서 그냥 정말 일상에서도 배우는 게 많은 분이에요.
네, 저도 궁금합니다. <laughs> 아니, 제가 하고 싶은 것들은 몇 개 있는데 예를 들면은 라흐마니노프 제가 전주곡집을 두 개를 되게 좋아해서 그것도 하고 싶고 바하 작품들도 또 한동안 안 쳤어가지고 해보고 싶고 그런데 네, 그렇습니다. <laughs> 네, 재밌게 보셨는지 모르겠네요. <laughs> 앞으로 남은 평창대관령음악제도 많은 기대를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